춘자, 춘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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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자야.
여기가
춘자 만져도 돼?
뚫어줘. 끝.
만지면 안 되지?
손 씻어라. 손 씻고 뭐 줄까?
귀여워. 춘자. 아구, 아구, 춘자, 춘자, 춘자. 아구, 아구, 아구.
박히네.
춘자.
그거 봐라, 안 박히지?
춘자야.
뒤에가 비었다니까.
아, 너무 귀여워.
뒤에 안.
이빨 날라 그래가지고. 춘자, 춘자, 앉아 하려고 했는데 앉았네 벌써.
걔 잘하는다.
너무 귀여워.
뭐 밑에는 안 박아도 되나?
춘자, 춘자 일로 와.
요 봐라, 요 다 풀리고 깨지고 해라. 요 봐, 요 봐.
춘자 앉아.
된다.
춘자 앉아. 춘자 앉아. 옳지, 잘했자야.
요가 요 제일 많이 달아주는 건데
아, 너무 예뻐. 너무 예쁘잖아.
깨졌다.
춘자야.
계속 이걸 해야 돼. 계속 깨지면 테레 들고 테레 이렇게.
아이, 이가 간지러. 아이고 귀여워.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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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진짜 밑에 공간이 있지.
춘자찡, 내 손은 장난감이 아니에요. 춘자, 춘자 앉아. 춘자 앉아. 춘자 앉아. 잘했어. 춘자 천재가 맞는 것 같아. 장난감 가져와. 장난감 어딨어? 장난감. 장난감 가져와. 장난감 가져와. 응?
어디서
<laughs> 표정.
뭐 잘안 괜찮아.
춘자. 춘자. <gasps> 너무 예뻐. 왜, 뭐 해달라고. 안아줘요. 어쭈쭈. 야, 너 머리카락 먹는 거 아니지?
밀어라.
어?
었어.
어,
라인도.
춘자.
어,
그래갖고 내가 뭐 드릴이 없으니까 다른 데다가 구멍을 못 뚫겠는 거야.
춘자. 손 물면 안 돼. 어? 손 물면 안 된다고.
그래갖고 저기 구멍을 메꿔놓고 다시 이렇게 드라이버로 나사로 이렇게 구멍 뚫으려니까 안 뚫리는 거라.
어허. 안 돼. 안 돼.
음,
막아는 놨는데 뚫을 수가 없는 거라.
안 돼.
어.
그래갖고 아까 저걸로 다시. 응응.
수세 넣고 드라이버 딱 주우면 구멍 딱 막히면서 바뀐다.
야!
아까 저 아빠 위에 봐봐. 저 우란 뜬다니까 저렇게.
춘자. 너 누가 자꾸 손 물으래.
저기가 저쪽도 봐봐.
어?
저쪽 마감새도 울고.
지금은 지금 어떻게 할 방법 없고,
너 못 나가. 너 못 나가.
그래, 그냥 방법이 없잖아.
염색가 아니고
보이게 저렇게 봐봐.
전체적으로 여기가
내 옷이야.
귀찮다. 구멍 뚫어.
하지마. 하지마. 하지마.
야, 그것도 떼면은 또 지도 맞지 뭐.
알겠어. 완전 줄게.
아니야, 그 놔둬놓고 씻어.
하면 안 돼. 깨물면 안 돼, 춘자. 알겠지?
됐어.
춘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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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자야.
그 까만 거 떨어지는 거 내가 처음에
춘자.
일자로
내 옷 좀 그만 깨물어.
일자로 바꿔줄까?
응.
됐나 됐나. 자, 티난다. 불 켜놓으면서 밟아. 깜빡깜빡.
계속 밟으면 더 올라오는 거야.
이거 덜 올라오네.